오, 사, 삼, 이, 일.
희축.
Bloodlust.
구슬 피하고 선. 구슬 피하고 구슬 피하고 본진을 하나 간다.
번성.
본진을 하나 간다. 왼쪽 앞에 넉백각.
사, 삼, 이, 일.
넉백각. 앞으로 살짝. 응.
평온.
파킹할게요. 구슬
재활.
위치 보고 구슬 왼쪽에 본진. 나머지 넉백각.
사, 삼, 이,
넉백각. 넉백.
번성.
일.
자, 자, 자리 잡아주시고 구슬
천상의 찬가.
선. 본진에 오는 거 뒤에 구슬 하나 확인.
고치.
자, 쫄러합니다. 칠, 육, 오, 사. 아니 거기 아니야. 어, 이, 아 이거 오케이.
대무.
나가고
흡성.
넉백각 잡아야 돼.
묶어. 대무.
나가고 대상자 이쪽으로 갈 거야 우리. 이쪽으로 넉백각 잡으세요. 잘 잡아야 돼.
사, 삼, 이, 일.
태송이 니사세 조심. 슬슬 갈게요. 파킹해주고 세포 나이스. 구슬 바로 갈 준비. 가요. 한 여기 하나 핀다.
번성.
그램. 오케이 나이스. 잘 갔어. 선 이동하고 본진에 구슬 하나 앞에 원코 조심.
재활.
나머지는 넉백각 잡으시고 여기입니다.
넉백각 가운데로 안 가게 조심. 오, 뭐야. 어, 나이스. 구슬. 나가야지. 뭐야, 뭐해. 본진 왼쪽 구슬.
고치,
바로바로 나가주세요. 나머지 넉백각 자리 잡으시고. 자리 잡아야 돼, 여기. 자리 봐야 돼. 아우.
번성, 평온,
여기다 파킹 해주시고. 구슬 자리 잡고. 선. 구슬 왼쪽 뒤 확인하고.
흡선,
사이패 오, 사, 삼, 이, 일.
오숙, 대마지, 재활, 묶업, 대모,
넉백각 보고
번성,
여기로 갈 거야. 뒤로 대상자 나가고.
고치,
넉백 넉백 넉백
사, 삼, 이, 일.
앞으로
천상의 찬가, 대모,
일어나. 구슬 대상자 미리 자리 잡아. 가서 가야 돼. 여기로
바질토,
나옵니다. 구슬 바로 가. 본진의 구슬 확인하고 안 맞게 선 자리 잡고 왼쪽 뒤 구슬 본진 넉백각 잡고 뒤에 바닥이 있으니까 앞으로 살짝만 붙어요.
삼, 이, 일.
앞으로 살짝 나오고
번성,
파킹 해놓을게요. 구슬 갈 준비.
수호영혼,
본진 뒤 구슬 하나, 왼쪽 구슬 하나. 아파요 이번 거.
넉백.
사, 삼, 이, 일.
앞으로 살짝 나오고. 올려서 뺄게요, 제가. 마킹 해주시고.
희축.
거의 다 왔어. 구슬 자리 잡고.
고치, 충격파.
선.
재활.
한 명 반대로 와야 돼. 나이스. 바닥에 여기 하나 있긴 하거든요. 조심해. 여기.
번성.
사이패 한 번만 보면 끝날 것 같으니까. 사이패 옵니다. 삼, 이, 일. 죽을 것 같으면 왜 생기, 생존기 다 써?
평온.
마지막이니까 이번이.
흡선.
나가고 대상자. 나가고 나가고. 어.
팽차.
자, 넉백각 여기로 봐요. 대상자 나가고.
대무.
대상자 나가고. 넉백각 여기로 봐요. 핑 찍어놓는데 그냥 갈 거야.
오숙.
제집 하나만 씁시다.
사, 삼,
삼, 이, 넉백.
재집결, 대마지, 번성.
앞으로 살짝 와서 네임드 마무리 해주세요.